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라디오입니다. 오늘은 이캐시 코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작 전 우리 코알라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하단의 오픈 프로필 통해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코인 대하락장이 시작되면서 영원히 건재할 줄 알았던 비트도 한 달 동안 30%가 넘게 빠지게 되고 루나도 상장 폐지에 접어들었는데, 물론 2018년에도 똑같은 공포가 찾아왔었고 2021년 대부흥을 했던 걸 기억하면 저는 지금 물을 타두고 저점 매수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일단 이캐시는 비트코인 캐시 블록체인의 하드포크 이후에 개발된 디지털 화폐인데요. 블록체인의 문제 해결 및 업그레이드 방식으로 포크 이후 이전과 이제 블록체인과 전혀 다른 프로토콜을 가지는 블록체인으로 변경이 됩니다. 하드포크 진행 당시 토큰명이었던 비트코인 ABC가 액면 분할되어 새롭게 rebranding된 가상화폐입니다. 이캐시 코인은 비트코인의 3세대이자 거래할 때 사용 가능한 결제형 암호화폐로서 네트워크 수수료나 송금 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캐시의 특징으로는 지분 증명 합의 알고리즘과 결제에 사용되고 이더리움 가상머신 EVM 호환성을 지원하며 거래 수수료로 사용 및 staking이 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차트 한번 보시면 월요일부터 조금씩 수급 모아주다가 어제 폭발적으로 상승 나오고 현재 조정받고 있는 모습인데, 시간 관계상 빠르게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데는 한계가 있어 이캐시 코인에 대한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대응 방법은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차트 보는 법이나 코인에 관련한 모든 정보를 유료 전환 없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문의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